아이들 아토피의 주 원인으로 밝혀지고 있는 진드기. 천식뿐만이 아니라 이 알레르기성 비염의 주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진드기 배설물과요, 이 곰팡이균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유독 단백질과 피부 접촉이나 호흡기 접촉 등을 하게 되면 습진과 가려움증을 유발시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소아 알레르기 질환의 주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는 집먼지 진드기로부터의 완벽한 탈출. 집먼지 진드기 해결 방법을 만나보겠습니다. 2억 년 전부터 지구상에 서식해온 집먼지 진드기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알레르기 원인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육안으로 식별 불가능할 정도로 아주 작아서 관찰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눈으로 보기에 깨끗하다고 해서 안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집안 곳곳에 집먼지 진드기가 살고 있다는 불편한 진실 알고 계십니까? 진드기 암컷은요, 6주 동안 무려 40개에서 80개의 알을 부화하지만 조건만 맞으면 무한으로 번식을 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소리 없이 그 수를 늘려가는 집먼지 진드기. 진드기의 배설물과 알, 그리고 죽은 진드기의 부스러진 잔해가 사람의 호흡기나 피부에 닿으면 아토피, 천식, 비염 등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들은 침대 매트리스, 이불, 베개, 카펫 등 사람이 주로 서식하는 곳에서 함께 서식하면서 가려움이나 피부질환 등을 유발하는데요. 천식의 경우 85% 이상이 집먼지 진드기가 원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집먼지 진드기 그 자체뿐 아니라 진드기의 배설물과 죽은 사체까지도 천식과 아토피, 비염 같은 각종 알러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이러한 질환을 가진 환자들이 집먼지 진드기만 제거해도 증상이 확연히 호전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진드기의 배설물이나 죽은 사체는 구아닌이라는 아주 특별한 단백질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피부에 닿으면 아토피 피부염 증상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구아닌은 우리 몸의 각종 아토피라든가 심지어는 암의 원인까지도 저희들한테 주고 있고, 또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가 여러 가지 알레르기 증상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매트리스나 침구, 속옷 등에는 얼마만큼의 진드기가 살고 있을까요?
제가 청소한 결과입니다. 이 집진된 결과인데 이 안에는 집먼지 진드기 생체, 집먼지 진드기 시체, 그 다음에 우리 몸의 각질, 그 다음에 거기에 같이 붙어있는 세균, 곰팡이 포자 이런 오염물질이 같이 뭉쳐 있습니다.
겨울에 세탁 다 하고 갈아놓은 건데 이렇게 집먼지진드기가 많이 나와서 정말 깜짝 놀랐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아기도 있어가지고 좀 앞으로는 침구 청소라던가 관리하는 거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1g의 각질만 있어도 진드기 10만 마리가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주변 곳곳에 집먼지 진드기가 살고 있는 거죠.
일반적인 경우에 새 매트리스를 사셔도 퀸 사이즈 경우에 150만 마리 정도의 집먼지 진드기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동한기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보온 재료라든가 또 여러 가지 그 보온 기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상당하게 그 적정 온도와 습도가 많게 됩니다. 그래서 겨울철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침구 관리와 침대 관리가 반드시 건강 관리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너무 작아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집먼지 진드기. 일상에서 진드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침대를 갖다가 일반적으로 널거나 빨래처럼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손쉬운 방법은 습도를 50% 미만으로 줄이는 방법인데, 그것은 시트를 자주, 그러니까 2주에 한 번 정도는 빨아서 일광에 건조시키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집먼지 진드기를 가장 손쉽게 예방하는 예방법은 정기적으로 침구류를 세탁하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말리는 방법입니다. 카펫이나 천 소파 사용을 줄이고 실내 습도는 50% 미만으로 유지하면 진드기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집안 구석구석 꼼꼼히 청소하는 일이야말로 진드기로부터 가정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일 겁니다. 가정의 건강을 위해 힘들지만 부지런한 노력이 진드기 없는 세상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